처치곤란했던 남은 김밥 재료로 맛있는 볶음밥 만들어 볼게요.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시고요. 계란을 스크램블 해주세요. 그 다음 밥을 넣으시고 계란이 밥에 입혀지도록 볶아주세요. 찬밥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Shake it, shake it. 어묵 넣으시고요. 양배추 넣으시고 맛살 넣으시고 단무지를 넣으시는데 단무지를 넣게 되면 식감이 아주 재밌습니다. 금기형의 굴소스 한 바퀴 둘러주시고요. 다시 한번 shake it, shake it. 마지막으로 참기름하고 김을 부셔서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. 그릇에 예쁘게 담고 이야.